주제 혈류 평가 방법. 화상? 아니면 동상? 아, 모르겠다.
오빠,
어, 왜?
나 남자친구 립밤 사주려고 하는데, 오빠는 뭐 써?
립밤? 나 안 써. 입술 원래 촉촉해.
아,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 요즘 발라도 다시 건조해지고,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요즘 입술 미용기기도 있던데. 아, 모르겠다. 그냥 아무거나 사줘야지.
어? 아! 입술! 어? 이게 뭐지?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뭔가요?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레이저 스페클 대조영상을 이용한 혈류 평가 방안 구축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전공 수업들 중에서 광학에 관심이 있었고 레이저 speckle을 통해 비침습적으로 혈류를 관찰하는 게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을 때 관심이 많았던 광학을 주제로 하게 되었습니다.
Speckle이 뭐예요?
레이저 speckle이요? Speckle은 이런 레이저와 같이 감소성이 큰 빛을 거친 표면에 산란시킬 때 생성되는 무작위적인 패턴을 말해요. 이런 레이저 speckle 패턴은 움직이는 산란체에 따라 변화하게 되는데, 이 변화를 카메라로 찍어 speckle 패턴을 단위 픽셀당 표준 편차 대비 평균 밝기값으로 나누어 주어 분석하게 되면 spatial 대조도 K를 얻을 수 있어요.
아, 네.
별로 어렵진 않죠?
근데 그럼 이걸로 뭐 할 수 있어요?
피디님 손 좀 잠깐 줘봐요.
제 손이요?
네, 그냥 줘요. 별거 아니니까.
네.
그럼 제가 손가락의 혈류 변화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혈류가 잘 통하는 상태이고, 그 상태로 혈류를 커프로 제한을 하면 보이시죠? 지금 혈류량이 좀 줄어들고 있거든요. 이걸 풀어서 압력을 다시 풀어주면 네, 혈류량이 다시 돌아오는 게 보이죠?
와, 정말 신기하네. 이 시스템으로 프로젝트에서 무엇을 하셨나요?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립인핸서라는 제품을 가지고 입술의 혈류를 평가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였습니다.
립인핸서요?
네, 립인핸서는 펄스형 전자기장을 이용한 입술 미용기기입니다. 이제 펄스형 자기장이 혈류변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 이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활용 방안이나 기대 효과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먼저 활용 방안은 혈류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처의 회복 정도를 모니터링하는 데 활용 가능합니다. 따라서 치료 메커니즘의 표준화가 가능해집니다. 또 기대 효과는 비침습적인 진단기기 개발을 통해 효과적인 진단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점이 뭔가요?
먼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실험을 설계하고 진행하고 결과 도출까지 직접 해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사실 전공 수업에서는 이론적인 부분을 중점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경험할 수 없는 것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capstone design을 통해 수업 시간에 부족했던 부분들을 채울 수 있었습니다. 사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해결하면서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